안녕하세요, 드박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오랜만에 좀 옷 좀 차려입고 그 어디로 왔냐면 용마 축제라고 해서 저희 동네에서 무슨 축제 같은 걸 하는데 제가 노래자랑 예선 전 나갔었거든요. 근데 본선에 이제 붙어가지고 오늘 본선하는 날입니다. 병 하나랑 어묵 하나요. 테이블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음.
만난 것처럼 크게 사랑한다 말하세요. 어젯밤엔 난 네가 미워졌어.
다음은 참가번호 삼 번 우리 박경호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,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 경상도에서 이 년 전에 대방동으로 이사온 박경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이 년 전에 올라오셨으면 아직 뭐 친구가 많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.
예, 오늘도 혼자 왔습니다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성 속에서 참가번호 삼 번 박경호님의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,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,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. 날 믿어준 너였잖아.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한 하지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 걱정 마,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기 전에. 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, 난 변하지 않아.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 Oh, you light up my life, you're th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감사합니다.
네.
와.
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
어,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.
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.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. 내가 안아줄게요.
네, 발표해 주시겠습니다. 인기상 육 번. 네, 참가번호 육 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우수상입니다. 우수상은 두 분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참가번호 십 번, 참가번호 오 번.
네, 축하드립니다.
경이로운 대방 용마축제 대방의 최우수상은 참가번호 구 번 참가자이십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
하나, 둘, 화이팅 하겠습니다. 대방도 용마축제 화이팅! 자, 이거 아버지 여기 들고 가셔야 되니까요. 가시고 네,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갑시다.
나 솔직히 내가 최우수상인 줄 알고 막 기대하고 있었는데 임영웅 노래 부르신 그 할머님이 일 등 하셨습니다. 아니 보니까 그 축제 같은 데는 고음 많이 올라가는 노래를 해야 고음 노래 하신 분들이 상 탔거든요, 다. 나도 높은 노래를 해야 됐었나? 아, 근데 축제면 좀 신나는 거 해야 되니까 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무대 위에서 오랜만에 사람들 앞에서 노래한 거는 진짜 오랜만이라서 재밌었고, 노래하는 걸 제가 좋아하는데 이게 제가 잘하는 건지 그렇게 막 생각이 될 때가 많거든요. 뭐 이런 노래자랑 같은 데 나갔을 때 뭐 상을 못 받거나 그럴 때도 생각이 드는데, 아휴, 그 일 등 했으면 그 팔십만 원짜리 그 뭐야 드라이기 같은 거? 고데기인가? 그거 받아서 룰루랄라 하고 와 집에 왔을 텐데 집에 잘 도착했고, 뭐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. 재밌었던 경험이었고 되게 좋은 축제였던 것 같습니다. 대방동 용마 축제, 뭐 내년에도 하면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가드박의 동네 노래자랑 출전 기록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들어십시오. 아, 오늘 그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이라서 딱 씻고 축구 응원하러 가겠습니다. 화이팅! 금메달!